여기 옆에서 뽑았는데, 아, 굵네. 정말 좋다. 송이가 이렇게 굵어요. 아따, 굵다. 1등품. 아, 좋습니다. 여기 바로 1등품입니다. 아, 그리고 바로 옆에 소나무에 또 이렇게 나왔네요. 이건 뭐 두 개. 아이고, 크다. 오, 또 여기도 두 개. 아유, 뭐야, 찍혔어 뭐가. 여기 세 개, 세 개. 그리고 여기 또 세 개. 어디 또 있었는데 까먹었네. 오늘 또 야간 산행에 한 자리에서 15개. 아, 송이 굵습니다. 아, 굵다. 아, 정말 두껍다. 한 자리에서 15개 나왔습니다. 송이가 1등품도 하나 나오고 1등품. 아따, 멋지다. 멋지다. 좀 전에 한 무더기 따고 바로 한 10m 떨어진 데서 또 이렇게 땄습니다. 송이들이 막 올라오네요. 몇 개야 이거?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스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29개. 한 자리에서 29개. 아까 것도 한 20개 바로 옆에서 따고. 아, 이거 송이 따면 안 되는데 능이 따라와가지고 자꾸 송이만 따고 있으니 이제 송이는 안 따고 능이를 따야 되겠습니다. 송이 야간 산행 다른 포인트 옮겨서 한 자리에서 이만큼 몇 개 나왔나? 여기 한 20, 30개 나오는 자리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20개 나왔네요. 20개. 한 21개인가? 요 바로 밑에 또 한 열댓 개 나오는 자리가 있는데 또 옮겨 보겠습니다.
야간 산행, 송이 산행 나왔습니다. 저 위에서도 한 20개 따고 금방 요 밑에 나무에서 요거 한 개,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여기 9개 났나 본데. 드디어 15개에서 20개 나오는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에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2개, 22개 나왔네요. 아무도 23개, 아무도 손을 아직 안 탔어. 여기는 20, 30개가 나오는 자리인데 역시 좋습니다. 바로 밑에서 21개만 있는 줄 알았더니 바로 위에 이게 몇 개야? 3개, 4, 5, 6, 셀 수가 없네. 셀 수가 없어, 셀 수가 없어. 줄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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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송이. 아이고, 셀 수가 없어, 셀 수가 없어, 셀 수가 없어요, 셀 수가 없어. 바로 밑에서 21개, 지금 2m 위에. 깜깜해서 지금 밑에 거 뽑다 보니까 이걸 못 봤네. 야, 여기가 한 20, 30개 나오는 자리인데 여기도 아이고 잔뜩 있네. 아이고, 잔뜩 있어, 잔뜩 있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한 포인트에서 50개 이상이 나왔네요. 50개.
야, 이것도 송이가 줄송인데 아무도 안 와가지고 네, 다 폈네. 이거는 짐승이 밟아서 절단나고. 야, 줄송이 보세요. 줄송이 다 폈어. 네, 다 폈어, 다 폈어. 사실은 여기까지 큰일 났습니다. 지금 요새 맨날 능이만 하러 다니다가 송이 포인트를 늦게 왔더니 송이가 다 이렇게 됐네요. 이제 날이 밝아서 야간 산행을 이제 마칩니다. 아메, 이게 다 내 포인트인데 내가 안 왔더니 이렇게 돼버렸네. 오늘 야간 산행은 벌써 날이 밝았어요. 지금 송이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 2시간을 또 산을 올라가서 내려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무거워서. 송이 한 10kg 이상 딴 것 같은데 능이가 15kg 들어가는 배낭인데 송이가 거의 꽉 찼어요. 이거 담을 데도 없는데 이거 놔두고 갈 수도 없고. 아이고, 하긴 뭐 송이보다 능이가 더 좋으니까 놔두고 가야나. 아유, 담을 데도 없는데 어떻게나. 금방 썩을 텐데. 여기는 워낙 깊은 골이라 사람이 안 돌아요. 내 포인트인데 송이가 그냥 다 나와가지고 퍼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산행을 마칩니다.